그거 아세요? 탈모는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스트레스가 주범이라는 거. 이런 행동을 하면 나도 예비 탈모인이다. 첫 번째, 요즘 들어 정수리 사진을 찍는다. 두 번째, 자고 일어나면 베개에 머리카락이 부쩍 많아졌다. 세 번째, 예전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. 요즘 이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탈모 예방을 위한 두피케어 제품이 바로 이 에브리톡톡 헤어 에센스입니다. 에브리톡톡은 머리에 용액 도포 시 머리카락에 묻지 않고 두피에 직접 닿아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에 타 에센스에 비해 훨씬 관리하기 쉽습니다. 또한 이런 실리콘 타입의 두피 마사지 기능에서 에센스까지 나와서 두 가지의 관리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. 에스테틱 등 고급 관리샵에서 받을 수 있는 두피 마사지 탈모 예방 관리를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가족과 연인들에게 해주는 쿨링 두피 마사지 에브리톡톡. 새로운 봄, 에브리톡톡으로 모발의 생기를 더해보세요.